커플의 외모는 상당히 비슷한 경향이 강합니다. 우선 형평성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파트너를 선택할 때는 자신에게 합당한 사람을 만나고 있다고 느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것은 파트너와 나의 매력이 비슷할수록 본인들은 물론이거니와 주변 사람들 또한 자신들의 관계를 공평한 관계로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한 매력적인 파트너를 선택할수록 데이트 그리고 그 관계가 당연히 보다 더 즐거워질 수 있죠. 하지만 형평성 이론은 반대로 내가 매력적이지 않다면 우리는 매력적이지 않은 파트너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이상적인 외모나 매력을 갖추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가끔은 외모나 매력을 넘어서서 파트너의 내면적인 특성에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시사하죠. 설령 외적으로는 매력적이지 않다 하더라도 좋은 성격 그리고 요새 강조가 많이 되고 있죠. 지적 궁합 또한 다른 많은 중요한 가치를 갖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형평성 이론은 파트너 선택에서 외적인 측면 그리고 내면적인 측면을 고려하라고 우리에게 조언하고 있죠. 이것은 때로는 외모나 매력이 부족하더라도 상대방과의 관계가 깊어질수록 매력적인 요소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또한 의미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파트너 선택은 상호 간의 적합성과 만족도를 균형 있게 고려해야 하죠. 두 번째 설명은 반복적인 노출이 가져오는 긍정적인 효과에 관한 것입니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신과 닮은 사람들에게 반복적으로 노출됩니다. 가족 구성원, 특히 부모와 형제 자매들과의 근접한 관계 속에서 이러한 노출이 반복적으로 발생하게 되죠. 이러한 반복적인 노출은 우리가 자신과 유사한 사람들에게 호감과 매력을 형성하도록 돕는다는 것이 많은 연구를 통해서 입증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과 닮은 사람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게 되며 이는 결혼이나 약혼한 커플 사이에서 더 많은 유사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죠. 실제로 결혼이나 아니면 약혼한 커플의 사진에서 훨씬 더 많은 유사성이 발견되곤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반복적인 노출이 우리의 사랑 관계와 파트너 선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따라서 이러한 반복적인 노출의 효과는 우리가 파트너를 선택할 때 우리의 선호도와 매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설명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커플이 서로 점점 더 닮아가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부부는 같은 음식을 먹고 같은 여가 활동을 같이 하며 외모에 어느 정도 관심을 기울입니다.
이는 많은 연구와 관찰에서 확인된 현상으로 서로 가까워질수록 서로의 언어, 표현 방식, 행동, 심지어 외모에서도 파트너의 특징을 띠게 되죠. 이러한 현상은 주로 우리의 상호작용과 공유하는 경험에 의해서 형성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서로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되죠. 그래서 서로의 생각과 행동에 어쩔 수 없이 많은 영향을 꾸준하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과 동시에 서로의 습관 그리고 관심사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결과적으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서로에게서 영향을 받아 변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종종 커플이 서로 더욱 가까워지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의 일부로서 나타나기도 하죠. 서로의 특징을 반영하는 것은 종종 우리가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 남자와 여자가 서로 점점 더 닮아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간주되죠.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연구를 예를 들면 한 연구에서는 학생들에게 25년 전에 고등학교를 졸업한 커플의 졸업 앨범 사진을 보여주었을 때 학생들은 누가 누구와 결혼했는지 전혀 추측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커플의 현재 사진을 보여주었을 때는 누가 누구와 결혼했는지 굉장히 쉽게 알아볼 수가 있었죠. 즉, 25년 동안 함께 살았기 때문에 결국 두 부부는 서로 닮아 보이게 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자신과 닮은 사람에게 매력을 느끼고 자신과 비슷한 매력을 가진 파트너를 받아들이며 오랜 세월을 함께 지내다 보면 파트너와 점점 더 닮아가는 경향이 있죠. 이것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서로의 특징을 공유하고 성장하는 과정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관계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더욱 깊어지고 가까워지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죠. 이러한 현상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결국 우리의 관계를 훨씬 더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